차박에 정답은 없습니다. 근데 수없이 쏟아지는 마케팅에 의해서 나의 정답이 바뀌어선 안 될 것 같아.
음. 음.
안녕, 우리는 방바닥 티비입니다.
안녕하세요. 방바닥 티비.
오늘은 도킹 텐트에 대해서 솔직한 저희 의견 좀 드리겠습니다. 요새 차박이 유행하면서 도킹 텐트 시장이 굉장히 커졌습니다.
음.
속된 말로 돈 되는 시장이 된 거죠.
음.
예, 그래서 이런저런 도킹 텐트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다 보니까 아, 나도 도킹 텐트를 사서 차박을 한번 시작해 볼까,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.
음.
그래서 그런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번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. 이미 이전 영상을 통해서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희는 오토캠핑은 한 이천구 년도서부터 했고, 모토캠핑은 바이크로 다니는 모토캠핑은 한 이천십이 년, 십삼 년 그때쯤서부터 했고, 차박은 횟수로 한 육 년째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도 뭐 이런저런 경험들을 굉장히 많이 했었고, 그리고 저희 주변에 도킹 텐트 가지고 차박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종종 그런 분들 통해서 도킹 텐트도 접하고 예, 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경험들 토대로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.
음. 그 도킹 텐트가 차 트렁크 쪽에 연결해서 쓰는 텐트 그거지?
음, 음, 자, 그럼 본론으로 들어갈게요. 도킹 텐트의 장점은 딱 하나입니다. 딱 하나. 동계 차박할 때 텐트 안에 있는 난로의 열기를 차 안으로까지 보내서 난로 하나로 텐트와 차 안에 난방을 다 해결하는, 그럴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거죠.
음. 음.
그거 딱 하나입니다. 동계 차박을 하고 싶은데 차 안에 난방을 따로 하고 싶지 않으시거나 아니면 좀 여건이 안 되거나 그래서 그냥 난로 하나로 다 난방을 해결하고 싶다, 혹은 캠핑을 같이 하는 인원이 세 명 이상이어서 뭐 도킹 텐트에서도 한두 명 자야 되고, 그리고 차 안에서도 뭐 두 명 한 명 이렇게 자야 하는 그런 여건이신 경우에는 도킹 텐트가 도움이 되죠.
음. 음. 음.
근데 이 한 가지 경우를 제외하곤 딱히 다른 장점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. 다른 장점을 찾아볼 수 없는 것뿐만 아니라 되려 이 차박의 장점을 해치는 그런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. 그게 뭐냐면은 먼저 차박 최대의 장점인 이 기동성이 사라집니다.
음.
기동성.
그치, 도킹 텐트를 하면은 고정을 시키니까.
음, 이 차박의 최대의 장점은 어디든 자리를 잡을 수도 있고 또 언제든 자리를 뜰 수도 있고.
음. 이동이 자유롭다는 거지.
그치?
음.
어. 예를 들어 뭐 바닷가 바로 앞에 그런 좋은 자리가 지금 없어요.
음.
다 이렇게 차 있어. 그러면 잠시 좀 안 좋은 자리에 있다가도 좋은 자리가 하나 비면 바로 이렇게 옮겨서 딱 트렁크 열면 바다가 바로 보이는 그런 자리에 자리를 잡을 수도 있고, 그리고 먹을 게 떨어지면 먹을 걸 사러 가기 위해서 차를 써야 되는 경우도 있잖아요.
음.
그런 경우에는 차를 바로 타고 어디든지 갔다 올 수도 있고, 그런 장점이 있는데 차에다가 텐트를 딱 연결하니까 그 부분이 완전히 사라지는 거죠.
음.
그렇게 되면 사실 오토캠핑보다 나을 게 없는 거죠. 그냥 오토캠핑은 자립형 쉘터를 치고 차는 따로 있으니까 차의 기동성은 살아있잖아.
음. 음. 음.
근데 이 도킹 텐트는 차의 기동성 자체가 완전히 죽어버리는 거지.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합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주변에 제 지인들이 아, 야, 나도 뭐 도킹 텐트 사가지고 차박 한번 해볼까 하면은 저는 이렇게 말씀드려요.
음.
아니, 자립형 쉘터가 공간도 더 잘 나오고 설치하기도 더 쉽고 겨울철에 바람 막아주는 것도 더 완벽하고 여름철에 모기도 완벽하게 막아주고, 그리고 자립형 쉘터는 따로 차와 분리되어 있으니까 너가 차 필요할 땐 차 언제든지 쓸 수 있는데 왜 그걸 굳이 도킹을 해서 쓰려고 하냐, 도킹 텐트로.
음. 음. 음.
그럼 또 이제 이렇게 얘기하죠. 그냥 난로 하나로 텐트랑 차 안이랑 다 난방할 수 있으니까 그게 좋은 거 아니야?
음. 음.
그럼 전 이렇게 얘기해요. 두 마리 토끼 다 잡으려다가 두 마리 토끼 다 놓친다고.
음.
요새는 도킹 텐트도 상당히 잘 나오지만 아무래도 겨울철에 바람 막아주는 게 자립형 쉘터보단 약해요.
음.
그래서 난로를 써도 난로의 효율이 떨어지는 경우가 상당히 있고, 그리고 어차피 정말 극동계 캠핑이 아닌 이상 웬만한 동계 차박은 차 안에 그냥 온열 매트만 깔아 놓아도 난로의 도움 없이 차 안에서 충분히 자고 할 수 있거든요.
음.
근데 그것 때문에 굳이 어... 그래서 그냥 자립형 쉘터를 사라, 그렇게 얘기합니다.
음. 음.
그리고 이제 또 하나의 단점은, 원래 이제 차박이 오토캠핑이 한참 성행했다가 야, 오토캠핑이 텐트도 치고 뭐 이것저것 가구 같은 것들 들여놓고 막 하니까, 야, 하다 보니까 처음엔 재밌었는데 이게 불편해, 힘들고 놀러 가서 쉬려고 나갔는데 이게 고생이더라 해서 이제 차박으로 이렇게 점점 더 넘어오신 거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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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어, 아, 그냥 텐트 안 치고 차에서 자니까 되게 편하다.
음.
근데 이게 도킹 텐트로 넘어가면 오토캠핑과 다를 게 없는 거지. 불편한 게. 차박의 원래 취지인 좀 더 심플하고 간편하게 여행이나 캠핑을 해보자, 그런 취지가 무색해지는 거죠. 뭐 도킹 텐트를 쳐야 되니까 치는 것도 힘들고, 기왕 쳤으니까 그 안에 또 이런저런 가구들, 식기들 갖다 놓고 음식 해 먹고, 그러고 나서 그것도 다 치워야 되고 도킹 텐트 또 철수해야 되고, 이런 과정들이 오토캠핑만큼이나 힘들고 어떤 경우에는 더 힘들기도 하고, 그래서 좀 심플하게 간단히 여행과 캠핑을 해보자 라는 차박의 취지에 맞지 않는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어찌 보면 그냥 오토캠핑의 degrade 버전이 되는 것 같아.
음.
뭔가 새로운 캠핑의 방향을 찾다가 오히려 조금 이렇게 안 좋아지는 그런 것 같아요. 그리고 산타페만 해도 이 차량 길이가 사 미터 오십오 센티미터인가 그래. 그것보다 요새 나오는 대형 에스유브이나 이런 것들은 차 길이가 되게 더 길지. 차 길이만 사 미터에서 오 미터, 거기에다가 도킹 텐트를 바로 연결하면 도킹 텐트 길이만 또 이 미터에서 삼 미터. 그러면은 이 전체, 전체 길이가 최소한 육 미터, 팔 미터 막 이렇게 되는 거야. 엄청난 길이인 거죠. 길이 자체가 굉장히 길다 보니까 자리 잡는 것도 쉽지가 않아. 그런 공간이 딱 있는 곳이 그렇게 많지 않고, 또 이미 곳곳에 자리를 잡고 계시면은 그런 공간을 만드는 게 쉽지 않거든. 그래서 뭐 좀 나만의 공간에 쉽게 차를 대고 쉬고 그러고 싶은데 그게 안 되는 거지. 그래서 이 차박이란 게 어쨌거나 좀 캠핑장의 난민촌 분위기를 벗어나서 한적하고 좀 더 심플하게 해보자 라는 건데, 그런 부분에서 도킹 텐트가 굉장히 활성화되다 보니까 좀 아쉬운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도킹 텐트를 사용하는 차박의 장단점에 대해서 조금 더 고려해 보시고 고민해 보시고 결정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해 봤습니다.
음.
일단 요즘 날씨엔 텐트 자체가 필요가 없어요. 음.
<laughs> 음.
요즘 같은 날씨에는 텐트가 필요 없고 그냥 차 딱 세우고 테이블 하나 작은 거 놓고 의자만 놓고 거기서 뭐 또 먹을 수도 있고, 그러니까 지금 차박을 시작하신다고 하면은 굳이 벌써부터 도킹 텐트를 구입하지 마시고 일단 그냥 한번 나가 보세요. 나가서 테이블 하나 그냥 놓고 의자 놓고 쉬어 보시고 그렇게 몇 번 해 보셨는데, 아 그래도 나는 공간이 좀 필요한 것 같아, 그러면은 제 생각엔 어, 도킹 텐트보단 그냥 자립형 쉘터를 하나 구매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.
음. 음.
차박에 정답은 없습니다. 근데 수없이 쏟아지는 마케팅에 의해서 나의 정답이 바뀌어선 안 될 것 같아.
음. 음. 음.
예, 그거는 뭐 캠핑이나 차박뿐만 아니라 우리의 인생도 그러겠죠.
음. 음.
예, 그래서 어, 일단 내가 경험해보고 결정을 하는 게 낫지 않을까 말씀드려봅니다.
네.
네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
네.
예, 저희의 괜한 이 오지랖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은 좋아요랑 구독, 좋아요랑 구독을 눌러, <laughs> 눌러주시고, 뭐 이런 게 약간이나마 어, 좀 불편하셨거나 기분이 안 좋으셨다라고 하면은 정중히 미안한 마음을 예, 전하겠습니다.
불편하셨거나 화난다.
<laughs> 왜, 왜 화가 나?
<laughs> 난 도킹 텐트가 있는데. <laughs>
도킹 텐트를 잘 사용하고 계신 분들은 이런 영상이 좀 이렇게 어, 불편하실 수도 있죠.
음. 불편하시겠다. 음.
네, 다음에 좋은 이야기로 인사드리겠습니다.
여러분, 부자 되세요.
뷰자 되세요. 와.
안녕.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<laughs>